사월 이십팔일 평택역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추진하는 군부 호전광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추진하는 군부 호전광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안녕하십니까, 평택 시민 여러분. 우리는 평택 땅을 빼앗겼습니다. 점령군 미군으로부터 평택 땅을 빼앗겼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평택시 팽성읍 대추리에서의 착공식을 시작으로 용산에 있던 미군 기지가 평택으로 이전되었습니다. 평택에 거주하고 있는 그 어떤 민중도 원하지 않는 미군 기지 이전이었습니다. 평택 민심을 거스르는 그 미군 기지 이전으로부터 어느덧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평택 민중은 일상생활이 파괴된 상태로 꾸역꾸역 하루하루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인 미군의 총포성 소리와 전투기 소리로 뜬 눈, 뜬 눈으로 밤을 지내며 잠을 자지 못하는 날이 일상입니다. 또한 역설적으로 이 소리들은 평택 민중을 영원히 잠들게 할 소리들입니다. 전쟁 정세를 더욱더 고조시키며 평택 민중의 그리고 우리의 목숨을 위협하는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터진다면 미군의 군사적 거점 평택 캠프 험프리스가 존재하는 이곳 평택이 가장 위험하다는 것을 그 누가 모르겠습니까? 평택 캠프 험프리스는 마치 태풍의 눈과 같습니다. 높은 담장에 둘러싸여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미군의 핵전쟁 책동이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월 이십팔일은 지난 십팔일부터 벌어지고 있는 한미연합훈련 본훈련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루하루 높아져가는 전쟁 정세가 최고조에 이른 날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평택 민중뿐만이 아니라 온 민중이 해야 할 투쟁은 갈수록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만 합니다. 미군을 몰아내고 이 땅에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투쟁입니다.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 대 대통령 선거 당선인 윤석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은 당선인 신분으로는 최초로 평택 캠프 험프리스를 방문해 주한미군 사령관을 만났고, 평택은 튼튼한 한미동맹의 상징입니다 라는 방명록까지 작성한 작자입니다. 철저한 친미 호전광 윤석열 때문에 미군 철거 투쟁이 날이 갈수록 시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미군 철거 투쟁에 떨쳐 일어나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미군 기지를 환수해 빼앗긴 평택 땅을 반드시 우리 민중의 것으로 찾아옵시다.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추진하는 군부 호전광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 타격, 망발, 북침, 핵전쟁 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빵발, 북침, 핵전쟁 연습 추진하는 군부 호전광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선제 타격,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핵전쟁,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땡!